아멘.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우리 전체 통으로 두 번 반복해서 복습하겠습니다. 시작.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하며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권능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십오 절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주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 있으리니 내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같이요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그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어, 성전 봉헌식을 마치고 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다시 나타나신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나타나신 건 언제냐면은 기브온에, 기브온에서 하나님께 일천 번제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시고, 그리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게 이제 솔로몬 왕 즉위 사 년부터 시작해서 칠 년간, 그러니까 십일 년 후에 하나님이 다시 나타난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기브온에 있을 때는 성, 솔로몬 성전이 없었을 때 일천 마리의 번제를 드리고, 어, 종에게 듣는 마음, 지혜를 달라라고 기도를 했고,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고, 그래서 처음 기브온에서 나타나셨을 때 솔로몬의 기도와 하나님의 응답은 솔로몬 개인에 관한 거였습니다. 왕으로 솔로몬 개인의 자질과 관련된 것이라면, 이 지금 본문에 이야기하는 이 솔로몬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이 말씀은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고 난 후에 성전을 두고 이제 봉헌식을 한 거죠. 낙헌제를 드리고 봉헌식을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어, 내가 내 눈길과 내 이름을 여기를 거룩하게 구별해서 내 이름을 영원히 여기 두고 눈길과 마음을 항상 거기 있게 해서 어, 기도를 듣겠다라고 말했던 곳이 바로 성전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교회를 성전이라고 얘기할 때 혹자는 예수님께서 성전, 건물로서의 성전은 허물어 버리고 우리가 성전이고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 틀린 말이 아니고 맞는 말이죠. 그러면 이제 거기까지만 생각하시면은 조금 어, 반쪽이죠. 또 성전의 기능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성전에, 예루살렘 성전에 내 눈길과 내 마음과 내 이름을 영원히 거기 두며 항상 거기 있는데 뭐 하려고 거기 있느냐? 하나님께서 여기서 백성들의 기도를 듣는 근거가 한 가지예요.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라 라고 하는 그 상징이 성전인 것이죠. 뿐만 아니라 너희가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며 법도와 율례와 규례를 지키는 것이 성전입니다. 실제로 고대 사회에서 성전은 안식일을 지키고 또 절기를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말씀을 가르치는 제사장들이 있는 곳이 성전이죠. 그러면 오늘 우리가 우리의 몸이 성전이라고 한다면 흔히 이게 지, 지금까지 이제 한국 교회가 어, 예배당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 해와서 건물이 성전이 아니잖아요, 이런 말을 할 때에 그럼 그 성전의 기능을 두고 우리 몸이 성전이라면 우리는 뭘 하고 있는가를 봐야 됩니다. 이 몸을 구별하였는가? 하나님의 눈길과 마음과 생각이 머무는 곳이 되는 기준이 뭐냐? 율례와 법도와 규례를 지키고 있느냐가 바로 내 몸으로서의 성전이죠. 좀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보면 솔로몬의 성전이라도 그 당시에 고대 사회에서 삼 층짜리에 해당하는 이 높이에, 지금 이 정도 높이의 건물을 솔로몬이 지어서 성전으로 했는데 이 높은 곳이라도 허물어 버린다고 했다면 오늘 우리가 몸으로서의 성전을 얘기한다면요, 성도들 중에 일부가 이것은 생각하지 않는 거죠. 내가 하나님의 성전으로서의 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눈길과 마음이 머무는 곳으로서 여호와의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면 버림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이게 두려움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곳이라고 하더라도 그 기능은 뭐 하는 곳이냐? 하나님의 말씀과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지키는 곳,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는 곳, 하나님이 마음을 쏟는 곳, 하나님이 마음 쓰지, 쓰기 참 역겨울 정도로 하나님을 떠나가 있으면서 내 몸이 성전이다라고 하는 것은 참 하나님 앞에 오만한 생각이 될 수도 있다라는 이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너무 극단적으로 간 거죠. 꽤 오랫동안 이 건물로서의 성전 중심을 신앙생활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 거기에 대한 반작용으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우리 몸이 성전이지 아닙니까? 라고 말한 여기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의 표식이 바로 성전입니다. 하나님은 성전 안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죠. 성전 밖에도 계시고 온 땅에 충만한 분인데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유난히 거기 딱 박아두었다라는 것은 나는 특별히 그와 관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쉽게 표현을 해서 어, 어느 고등학교에 다니면 요즘은 교복을 입잖아요. 교복 입고 명찰을 답니다. 그죠? 이 학교의 학생이라고 하는 표식이에요. 그 학교의 룰을 따르고 그 학교의 스피릿으로 그 학교에서 가르치는 가르치심을, 가르침을 받는 학생으로서의 구별을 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구별하였다라는 것은 다른 학교 학생들과 다른 하나님 나라 학교의 학생이다라는 그 상징으로서 어떤 공간으로서의 성전이 이제 개개인으로서의 성전이라고 한다면, 오늘 이 말씀은요, 오늘 우리에게 이 교회를 중심으로 말씀을 붙들어야 된다는 것을 조금 더 확대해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듣고 행하고 지키고, 율례와 규례와 법도라고 하는 게 뭡니까? 성경에 있는 그대로입니다. 안식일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절기를 지키고 이웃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에게 헤세드를 베풀고 또 하나님께 헤세드를 누리고 하나님께 은혜를 갚는, 갚는 이 모든 성경적인 삶을 얘기하는 것이죠. 삶은 그냥 그렇게 살지 않으면서 교회를 향해서 또 교인을 향해서 어떤 생각을 한다면 도대체 나는 성전인가 생각을 해보아야 되는 그런 이 반어적인 이, 이 비판적인 생각들을 갖게 하는 것이 예루살렘 성전이었던 겁니다. 실제로 구약 당시의 예루살렘 성전과 광야의 회막은 서로 상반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회막은 이동형이잖아요. 사십 년 동안 광야를 이렇게 배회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 불기둥이 있었습니다. 거긴 지성소가 있고 언약궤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막을 중심으로 모이고 그 모임 안에서 성전을 신앙, 하나님 신앙생활을 유지해왔죠. 예루살렘 성전도 그 기능을 하려면 건물이나 공간이 아니라 저기 뒤에 보면 이곳을 향하여 하는 기도를 듣겠다 하시거든요.
이곳에 와서 하는 기도를 듣는 게 아니라 이곳을 향하여 하는 기도를 듣는 이 방향을 얘기를 하는데, 그 방향의 핵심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마음과 눈길이 머무는 만큼 우리도 마음과 눈길을 머물러 두게 하고, 거기에 그 하나님의 마음과 눈길이 머무는 그게 뭐냐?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이게 성전의 기능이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할 기도 제목은요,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삶을 살든지 성경이 말하는 삶을 살아보는 것, 그것이 성전 중심의 삶이다라는 겁니다. 교회로 나와서 교회에서 기도하라, 꼭 그게 아니더라도 그렇다면, 그렇다면 나는 성경대로 살고 있는가? 성경이 말한 그 시간과 절기와 이웃과의 관계와 내 삶을 쪼개어서 지키고 있는가? 이거 중요하다라는 것이고요. 그러면 하나님이 건 조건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만약 성전 중심으로 살지 않는 삶이라고 하는 게 뭐냐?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하나님이 끊어버린다고 하죠. 구 절에도 어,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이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백성은요, 하나님을 안 섬긴다고 해서 신을 안 섬기는 게 아닙니다. 가령 우리가 쉽게 말해서 뭐 나는 상처를 받아서 교회 안 다닌다, 나는 무신론자가 된다, 나는 하나님을 믿지 않겠다, 뭐 그렇게 얘기하지만요, 어, 그거는 성경에 있는 논리를, 그, 성경은 이 뭐 이원론이나 영지주의를 배격하지만 성경은 단일이잖아요. 이거 아니면 당연히 저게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다른 신이 이미 내게 들어옵니다. 첫째로 내게 들어오는 신은요, 자신이 들어와요. 자신, 내가 신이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지 않으면 나를 예배합니다. 내 생각이 옳고 내 판단이 옳고 내가 생각하는 게 옳고, 자신이 제일 무서운 우상이죠. 여러분, 부처님은 말을 안 합니다. 근데 나는 말을 하잖아요. 알라신은 매번 등장하지 않아요. 나는 매일 나와 함께 있지 않습니까? 자신이 하나님에게 가장 대, 하나님을 대적하는 가장 무서운 신이 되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엎어지지 않으면 자신을 숭배하게 된다. 이게 불신앙의 가장 무서운 우상숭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기도 했지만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물질을 섬깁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자기 쾌락을 섬깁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떠난다고 절에 간다거나 교회를 떠난다고 무속신앙을 섬기지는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인생을 만드셨을 때 피조에 사람 만든 가장 본연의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톰 라이트는 사람은 예배하도록 지음받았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네 발 가진 짐승처럼 땅을 쳐다보지 않고 하늘을 볼 수 있고 손을 들 수 있는 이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일종의 어, 이 포즈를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박수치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박수를 칩니다. 부자를 보고 박수치고 부러워합니다. 부러워하는 것 자체가 우상이 되는 거죠. 그러지 않습니까? 왜 아이돌이라 그래요? 우상이 왜 우상입니까? 숭배하는 거죠. 추앙하는 걸 우상이라고 해요. 추앙이라는 단어가 드라마에 나오니까 막 연애하는 사람들이 추앙한다 뭐 이런 표현 쓰는데, 추앙한다는 것 자체가 우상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충분히 다른 걸 섬깁니다. 물질을 섬기게 되고 세상 것을 섬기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그 행위가 우상 숭배라는 것을 단적으로 얘기하며 그 결과는 뭐냐? 칠 절, 내가 이스라엘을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낼 것이요. 끊어낸다. 이 카라트라고 하는 말이 언약을 맺는다, 베리트라는 말과 같은 표현으로 고대 사회에서는 언약을 맺을 때 이 짐승을 쪼개거든요. 자른단 말이에요. 내가 나의 언약을 카라트를 내가 너와 앞에서 자른 것을 너희가 지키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잘라내겠다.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무섭고도 때로는 엄중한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여기 중요한 메시지는 뭐냐면 존폐 여부, 생존 여부, 생사화복이 뭐에 달렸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지키는 데 달렸다는 겁니다. 우리가 열심히 교회를 다녔는데, 교회 생활을 꽤 오래 했는데 내 생, 사, 화, 복이 조금은 하나님과 관계없는 방향으로 간다. 욥처럼 고난의 메시지가 있기도 하겠지만 이 다윗 왕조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는요, 이스라엘 왕조의 존폐는 하나님의 말씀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에 달려있다. 이게 지금까지 유대인들에게 내려오는 메시지죠. 오늘 우리는 또 달라요. 바울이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다라는 이 한마디 때문에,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 때문에 어, 율법의 행위를 버렸습니다. 그런데 구약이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구원받은 것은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은 게 아닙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았어요. 모세를 따라 나서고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주신 것이 율법이에요.
오늘 우리가 신약과 구약을 배치시켜서는 안 되는 것이 다 바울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던 복음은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해요. 율법의 행위를 잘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이방인들에 해당하는 저나 여러분들은 구원받았을 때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믿습니까? 그러면 믿음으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받은 게 율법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성전을 지은 건 그 율법을 지키는 믿음의 백성의 삶의 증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내 믿음을, 내 말씀, 내가 말씀으로 사는 것을 보여줌으로 드러내는 것. 얼마 전에 그 김기성 목사님께서 그 영상으로 보여주신 걸 보니까 아버지가 금반지 하나를 아들에게 유산으로 줬는데 그 이야기로 스토리라인에 그 금반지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에게 사랑받고 사람에게 사랑받으며 그 삶이 복을 받는 삶이 된다라고 했는데 그 반지를 받는 사람이 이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데 그 아들이 세 명인 거예요. 그래서 이 세 명 중에 한 명 아들에게만 줄 수가 없어서 아버지가 이 금세공하는 사람한테 가서 똑같은 반지를 두 개를 더 만들어서 세 아들 모두에게 준 겁니다. 어느 게 진짜인지를 모르는 거죠. 어느 게 진짜인지를 몰라요. 너무 똑같아가지고. 세 아들이 서로 이제 내게 진짜다, 내게 진짜다 하고 사, 하는데 누가 그렇게 어느 게 진짜인지 어떻게 아느냐 물었더니 그 하나님께 사랑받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는 것을 보면 알지 않느냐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 김기성 목사님 말씀의 마지막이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어떻게 아느냐. 목회자가 또 누가 선언해서가 아니고 내가 입술로 고백해서가 아니고 손가락에 이 유사한 모양의 반지를 끼워서가 아니라 내가 내게 하나님 사랑이 나타나고 하나님께서 사랑받는 그 사랑의 흔적들이 삶으로 드러나면 그 반지 낀 사람이 진짜가 아니겠는가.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았다라는 그, 그 구원의 메시지의 가장 확실한 증거는요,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가지고 살고 말씀이 내 삶 속에서 드러나는 것, 이것이 구원받은 삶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하신 이 성전은요, 건물이나 공간을 넘어서서 메시지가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마음을 다해서 그 말씀을 따르고 말씀을 어, 보고 말씀이 원하는 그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존폐를 결정하는 것이다. 그것이 복과 어, 재앙을 결정하시는 하는 것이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생각하면서요, 어, 마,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할 때 내가 하나님을 온전하게 경배하지 않으면 다른 걸 경배하겠구나.
자신을 경배하겠구나. 이제 이 나이가 들면요, 자기가 알고 있는 걸 확고하게 지키는 연배가 됩니다. 제가 보니 그렇더라고요. 왜 중년이 보수가 되느냐? 내가 알고 있는 걸 지켜야 되니까. 내가 알고 있는 지식체계가 무너지면요, 세상 끝난 줄 아는 거, 이게 보수잖아요. 왜 어른들이 고리타분하다고 생각하냐면 하나님이 신이 아니고 내가 신이 되니까. 젊은 사람들이 하는 생각조차도 내게는 수용되지 않습니다. 하물며 하나님 말씀이 내게 받아들여지겠는가? 안 되더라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내가 신이 되지 않도록, 내 자신, 자신이 되지 않도록 자기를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추앙하는, 하나님께서 연예인으로 나타나셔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나를 추앙하세요. 하나님을 추앙하고 경배하는 하나님 말씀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 말씀 앞에 솔로몬의 성전을 향하여서 하나님 주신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 이 성전에 주님이 당신의 이름을 두고 마음을 두고 눈길을 두어서 당신의 백성들이 말씀대로 사는지, 말씀을 사모하는지, 말씀을 따르는지 계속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게 하시옵소서. 오늘이라고 하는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마음과 눈길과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에게 있듯이 우리도 마음과 생각을 다하여서 말씀이신 하나님을 붙들고 말씀과 동행하며 말씀으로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께 맡겨드립니다. 장례를 무사히 마치고 또 장례 중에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병환 중에 있는 여러 성도들을 기억하셔서 하나님 구별하여서 당신의 마음을 두시고 눈길을 두셔서 주님 앞에 엎드리는 당신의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옵소서. 경제적으로, 육체적으로, 삶으로 여러 가지로 어려운 성도들의 엎드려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오늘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은혜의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특별히 우리의 삶에 개개인의 가정에 물질에 건강에 필요를 두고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과 눈길을 여기 두옵소서, 불쌍히 여기옵소서. 필요를 따라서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